그 다음에 이제 원유의 생성 과정. 여러분들 흔히 보면은 와인하고 석유하고 비슷한 점도 있고 좀 다르죠. 근데 이제 와인, 보통 이제 와인 하게 되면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 제자들하고 마지막 성배 마시면서 한 거가 와인을 먹었죠, 그죠? 와인 마시고 그래갖고 보통 이제 와인 매니아들은 이제 와인을 신의 물방울이라고 아주 극찬을 하죠, 그죠? 사실은 와인 매니아가 그 말을 먼저 딱 찜해놨어. 그래서 신의 물방울이라고 해갖고, 아, 사실은 나는 석유를 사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석유도 신의 물방울인데, 근데 이제 와인 매니아가 먼저 이름을 썼단 말이야. 아, 참. 그러니까 이제 석유는 또 이제 여기 뭐 종교 믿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 함부로 신한테 도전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와인은 별명이 신의 물방울. 먼저 이거를 멋있는 말을 먼저 찜해놨어. 그러다 보니까 석유도 아이 뺏어오고 싶지만은 뺏기지 않을 애들이지 얘네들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은 이제 석유도 뭔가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들은 검은 황금, 예를 들어서 요렇게도 얘기를 하고요. 또는 이제 흑진주, 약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또 이런 네이밍이 잘해야 돼. 이름을 잘 지어야 돼. 이름을. 그치? 여러분들도 여러분 이름도 잘 지어야 돼. 영화고 뭐고 제품이고 이름을 잘 지어야지 운이 따라주는 거야. 이렇게 돼. 그러니까 지난번에 내가 폴리에틸렌 그 칩 갖고 왔죠. 그죠? 그 폴리에틸렌 같은 경우는 이제 산업의 쌀이다. 그거는. P는 또 이제 별명이 폴리에틸렌은 이제 산업의 쌀이다. 요렇게 별명을 하고 있어요. 하여튼 그렇고. 근데 와인을 내가 극찬을 하면은 신의 물방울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좀 약간 좀 이렇게 아래로 놓고 보면, 아, 뭐 와인 뭐 별거야? 포도 시체에 썩은 물 아니야. 결과적으로 썩은 물이지. 결과적으로는 포도 시체의 썩은 물이다. 그럼 맞잖아. 틀리냐? 아, 근데 이제 썩는 거 중요한 기술입니다. 보통 이제 썩는 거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 있죠. 발효공학 하는 사람들. Fermentation. 썩는 거 아주 중요해요. 응? 한국 사람들 김치 좋아하잖아. 김치가 얼마나 그것도 예술이야. 그것도 썩는 겁니다. 김치도. 그죠?
홍어 썩은 거 먹어봤어? 홍어 좋아하냐? 맛있지? 어? 홍어는 썩으면 암모니아 가스가 나와. 아, 미치는 거지 정말 홍어. 외국 애들 못 먹을 거야 함부로. 근데 중국 애들 가보면 또 이제 그 두부 썩은 거 있는데, 아우, 그거 정말 못 먹겠던데. 하여튼 그 썩은 것도 아주 중요하지. 썩는 것도 그것도 과학입니다. 썩히는 것도. 김치도 잘 썩힌 김치 얼마나 맛있어. 근데 결과적으로 와인도 썩은 물이야. 근데 이제 와인은 썩은데 와, 그렇게 황홀한 냄새. 썩었는데 이렇게 황홀한 냄새와 향과 맛, 이게 taste가 나온 거 보면 역시 신의 물방울은 신의 물방울이다. 그치? 그럼 석유도 뭐냐? 석유도 썩은 물이다. 이것도 결과적으로 썩은 물이야. 그치? 보통은 이제 우리 쪽에서 얘기하면은 유기기원설이라는 거가 있어요. 일단은 뭐 여기 뭐 종교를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지만은 보통 이제 뭐 창조론이 있고 진화론이 있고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 또 이제 보통 이제 과학쟁이들은 또 신보다는 또 이렇게 진화론을 믿고 그러는데 보통 이제 지구의 기원이 있는데 지구의 기원은 몇십억 년 전으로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약 한 5억 년 전부터 이제 보통 바다가 있고 그 다음에 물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동식물들이 이제 등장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바로 이제 유기기원설이죠. 그래서 이제 유기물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합시다. 유기물이 이제 organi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유기기원물들. Organics 이렇게 되는 거죠. 가끔 여러분들도 보면 뭐 달나라도 갔다 오고 뭐 화성도 가고 보통 이제 우주선으로 그게 가갖고 맨날 조사하고 그렇죠. 조사해갖고 맨날 땅도 조사하고 그러는데 그 찾고 싶은 거가 뭘 조사하고 싶겠어? 당연히 그 뭐 달이건 또는 화성이건 어느 별에 물이 있는지도 먼저 체크를 하고 또 한 번 체크하는 거가 과연 거기에 organic이 있는지 유기물이라고 하는 놈이 있는지 그걸 체크하는 거야. 왜? Organic이 바로 생명의 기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organic이라고 하는 예를 들어서 이런 분야가 있는데 요게 바로 organic이 도대체 뭐 하는 분야야? 그럼 바로 hydrocarbon.
즉 탄화수소를, hydrocarbon이 이제 한국말로 탄화수소죠. 그래서 hydrocarbon에 관련된 학문 또는 이제 분야를 우리들은 organic, 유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도 아마 유기화학 같은 거 배우고 싶은데 도대체 유기화학이 뭐야? Organic chemistry가 뭐야? 바로 hydrocarbon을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유기화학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 organic의 반대말은 inorganic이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inorganic이니까 요거를 이제 유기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inorganic은 organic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우리들은 무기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럼 이제 무기는 뭐냐? Inorganic은 뭐냐? 바로 non hydrocarbon 영역을 이제 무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탄화수소는 hydro가 있고 카본이 있으니까 즉 H하고 C. 아, 그럼 hydrocarbon이 뭐냐? H하고 C로 만들어진 물질. 이게 바로 hydrocarbon입니다. 그래서 이제 H하고 C로 만들어진 물질을 연구하는 분야가 바로 organic이고, 근데 이제 점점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H하고 C만 돼 있으면 너무 밋밋하잖아. 그래서 이제 H하고 C 말고 약간 플러스 알파를 하나 더해도 되겠다. 그래서 이제 알파에 보면은 이제 옥시전도 들어가고 nitrogen, sulfur, phosphorus, 기타 등등 이런 거가 들어가면 일단은 우리들은 organic 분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죠? 그러면 이제 대표적인 organic이 방구 끼면 나오는 걸 뭐라 그래? 우리 방구 딱 끼면 나오는 거가 메탄가스거든. 천연가스의 원료기도 하고 바로 CH4. CH4가 바로 대표적으로 카본수가 딱 하나이면서 가장 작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C하고 H로만 되어 있으니까 대표적인 가장 최소 단위의 organic이 뭐냐? 그러면은 이제 CH4라고 얘기를 해야지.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그래서 유기화학들은 대부분 다 C하고 H로 되어 있는데 점점 이제 좀 약간 이질적인 알파를 함유하고 있는 것도 유기화학이라고 우리는 쳐준단 말이지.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에탄올, 그죠? 우리가 뭐 소주 술 먹는 것도 에탄올인데 CH3, CH2OH. 요거는 이제 카본이 두 개 있고 H는 여섯 개 있고 옥시전 하나 있는 거. 요 정도. 요 정도도 역시 에탄올도 메인은 C하고 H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들은 요것도 탄화수소라고 얘기하고 유기화학 분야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organic이라는 거는 C하고 H의 분야를 얘기하고, 그러니까 inorganic은 전부 다 이제 C하고 H가 없어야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question, 질문이 바로 물은 뭐냐? 물은 organic이야, inorganic이야? 물은 inorganic입니다. 왜? C가 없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이아몬드는 뭘로 돼 있어요? C로만 돼 있죠? 그럼 다이아몬드도 organic이야, inorganic이야? 아, 이거는 inorganic이지. 왜? H가 없으니까. 그죠? 이렇게 구분돼요. 그죠? 그래서 보통 이제 재료하게 되면은 3대 재료가 있는데, 3대 재료가 바로 금속, 세라믹, 플라스틱인데, 금속하고 세라믹은 이제 inorganic의 분야에 들어가는 재료고, 그 다음에 이제 organic에 들어가는 거가 바로 플라스틱은 바로 유기 물질로 만들어진 재료이기 때문에 organic의 분야에 들어가서 완전히 다른 나와바리를 형성하고 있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의 동물이라든지 식물들은 전부 다 유기물이에요. 우리 몸속에 보면 C하고 H가 더럽게 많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동물하고 식물들이 결과적으로 우리도 언젠가 죽지. 자네도 언젠가 죽겠지? 나도 죽어. 슬퍼하지 마. 왜? 똑같이 죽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들도 이제 언젠가는 죽습니다. 동물, 식물들도 죽습니다. 그럼 이제 걔네들이 이제 decay, 썩어가기 시작하죠. 썩어갑니다. 썩어가다 보면은 이제 쫙 고농도의 C하고 H만 남게 돼요. 또 그런 것들이 또 이제 한번 고온이라든지, 그다음에 고압에서 한번 쪄줘요. 그죠? 여러분들 집에서 옥수수 찌듯이 막 찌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주 고농도의 물질로 바뀌게 되는데, 그게 바로 석유랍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그림이 보면은 이제 물 쪽에 바닷물이건 또는 강물이건 또는 호수물이건 그 물에 이제 석유하고, 아, 석유가 아니라 동물하고 식물이 나타나고 걔네들이 이제 죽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지질학자들은 한 5억 년 전부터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걔네들이 막 계속해서 쌓일 거 아니야. 죽은 시체들이. 그지? 그러면서 이제 바다에 딱 가라앉게 돼요. 그죠? 바다에 가라앉게 되면 그 위에 또 이제 흙이라든지 모래가 또 이제 위에서 또 이제 깔리겠지. 그렇죠? 그리고 한번 보통 지각변동도 일어나고, 그지? 근데 지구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 고온 고압이잖아. 거기서 막 찌는 거야. 옥수수 찌듯이 막 찌는 거야.
이런 놈들이 이제 변성하게 돼요. 변하게 되지. 그렇게 얻어지는 거가 바로 원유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지층에서 높은 압력과 열을 받아서 변성되는데, 그런 변성되는 거가 바로 원유라고 하면 돼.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석유라는 거가 바로 올게닉으로부터 기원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유기 기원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뭐 여러 가지 또 이 원유에 우리 인간도 우리가 창조된 거냐 아니면은 뭐 원숭이나 유인원부터 진화된 거냐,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잖아. 두 가지 설도 있고, 그런 것처럼 석유도 설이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유기기원설도 있고 또 무기기원설도 있어. 또 하나는 에일리언이 와서 주고 갔대. 보통 이제 또 외계인이 주고 갔다는 또 그런 설도 있고 그러는데, 가장 타당한 거는 유기기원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일반인들한테 석유가 도대체 뭐야? 소개할 때는 요 내용을 갖고 일반인들한테, 여러분들 부모님이라든지 친구들한테, 문과 친구들한테 가르쳐줘. 석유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 이렇게 설명하면 되지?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너도 아버지 집에 가서 아버지하고 어머니한테 이거 가르쳐줘라. 그래서 너 누가 그렇게 가르쳐주던 그런 거 배진영 교수님이 가르쳐줬다고 나도 좀 홍보 좀 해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원유가 묻혀져 있는 거를 우리들은 유전이라고 하는데, 우리도 얼마 전에 뭐 한번 뭐 영일만에 석유가 나오니 많이 한번 신문에 크게 나온 거 있죠, 그죠? 영일만, 그지? 저쪽 포항 앞바다에 나와도 좋고 안 나와도 좋고 그래요. 나오면 땡 잡은 거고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자네도 만약 로또 받으면은 자네 공부 안 해. 여러분들 복권 맞으면, 로또 맞으면 공부 안 해. 보통 부모님이 너무 잘 살아도 자식들이 공부 안 해. 놀라 그러지. 똑같아. 석유가 나오면은 좋고 우리나라한테. 석유가 안 나와도 아, 우리나라 팔자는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팔자구나 하고 또 공부 열심히 하면 돼. 그동안 그렇게 먹고 살았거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는 천연자원이 거의 없어. 보통 일본도 그래. 그러니까 걔네들도 독하게 공부하지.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천연자원이 많은 나라들은 왜냐면 그냥 땅 파면 팔아먹을 거가 많다 보니까 공부 잘 안 하려고 그러지. 인생이 그런 거지. 그래서 석유를 갖고 있는 나라들은 공부 안 하려고 그래. 왜냐면 팔아먹을 게 많으니까.
근데 우리나라도 보면 반도체라든지 디스플레이, 자동차 잘하는 이유가 우리의 팔자를 잘 받아들인 거야. 팔자. 팔자를 잘 받아들여야 돼. 여러분들은 또 팔자가 작년, 재작년하고 달리 옛날에는 화학을 사랑할 거야, 사랑 안 할 거야? 왜 답을 안 해? 너희들은 화학공학부였잖아. 그래서 아니 화학공학부에 왔는데 왜 화학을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유기화학 듣고 있어? 그거 봐. 그 화학을 싫어하는 거 아니야. 어? 응. 화학을 사랑해야지. 그 불편하단 말이야. 그 팔자를 받아들여야 돼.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김치를 먹어줘야 돼. 김치 안 먹고 맨날 뭐 햄버거에다가 뭐 피자 이런 거 먹으면 괴롭지. 그지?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김치를 먹어주지 않으면 그 팔자를 받아들여야지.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가 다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석유는 우리나라에서 발견돼도 좋고 안 돼도 실망할 필요 없다. 그러니까 이것도 다 팔자 소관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요 석유를 딱 하려 그러면은 바다 밑에서 석유가 생기더라도 그게 딱 그 안에 특정 위치에 갇혀져 있어야 돼. 그게 흩어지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 흩어지면. 뭉쳐 있어야 되거든. 그러다 보면은 특정 그 조건이 맞아야 돼. 즉 뭐냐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근원암은 뭐냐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5억 년 전부터 이제 동식물이 이제 물속으로 딱 가라앉아 갖고 이제 썩잖아. 썩게 되고, 일단 그거를 예를 들어서 이제 일단 흙으로 한번 흙이 덮어줘야 되겠지. 덮어주고 그 흙은 이제 퇴화가 되고 퇴적암이 되고, 거기서 이제 기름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야. 그 안에서 팍팍 쪄가면. 그게 바로 이제 기름이 이제 썩는, 만들어지는 그런 이제 암석을 이제 요 지질학적으로는 근원암이라고 그러고, 또 거기서 만들어진 기름은 또 이제 기름은 물보다 가볍지 않냐? 빠져나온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요거는 지금 요 검은 거가 지금 약간 빠져나오는 거 같지? 빠져나오는 거 같은 거가 요거 이제 기름은 물보다 가볍지 않냐? 그지? 약간 빠져나오게 돼 있는데 그 빠져나온 기름이 특정 지질층에 딱 스며들어 갖고 보관돼야 돼. 그게 바로 이제 저류암이라고 하는 거야. 요 저류암은 기름을 잘 모아둘 수 있는 그런 이제 암석들을 저류암이라고 그러고, 보통은 이제 모래 성분이 퇴적된 사암이라든지 석회암이 그런 역할을 해. 요게 이렇게 되는 거지. 왜냐하면 저류암에는 약간 비어있는 공극이 있거든. 요 공극에 이제 딱 모래 사암 같은 데다가 공극에 이제 기름이 이제 근원암에서 만들어진 기름이 쫙 흡수가 돼갖고 이렇게 좀 이렇게 보관돼 있는 그런 상태가 바로 저류암이라 그래.
이것만 갖고도 이제 기름이 이제 불안정해. 그 위에를 뭔가 덮어줘야 돼. 딱 덮어줄 덮개암이 필요한 거지. 마치 우리가 냄비에서 라면 끓일 때 물 끓이는데 뚜껑 닫아 놓지 않으면은 다 날아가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약간 덮개암 같은 걸로, 약간 덮개암은 주로 진흙층이 좋아. 진흙이 퇴화된 거. 진흙층 같은 걸 약간 덮어주고, 그러면 요 안에 쫙 기름이 딱 갇혀져 있는 거야. 요런 구조를 트랩 구조라고 하는 거야. 트랩 구조. 그러니까 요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동안에 인간이 시추하면서 이제 찾아낸 거야. 요게 딱 아다리가 맞아야지 기름이 딱 거기에 보관된 거야. 그래서 요게 딱 아다리가 맞아야 돼. 근원암, 저류암, 덮개암, 그 다음에 요게 딱 트랩, 갇혀져 있는 구조. 그래서 이제 이러한 조건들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그런 위치를 우리들은 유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것도 원유가 생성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는 겁니다.